잠시 후 김 실장의 타임어택이 방송됩니다.
김 실장의 타임어택, 다양한 공구를 NG 없이 5분 동안 빠르고 정확하게 소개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지난번에 랩잇의 많은 다양한 제품, 다양한 스트랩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오늘 신제품이 입고가 되어서 자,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그냥 고무줄이에요. 양쪽에 후크가 달려있는 고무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인치로 되어 있어서 제가 센치로 환산한 사이즈는 45cm, 그리고 60cm, 76cm, 그리고 91cm 총 4가지 사이즈가 세트고 두 개씩 구성품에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다양한 곳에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정에 뭐 정말 시장 바구니 감아넣어도 되고, 그리고 현장에서는 뭐 구루마에 적재하시고 고정해 놓으셔도 되고, 차에도 뭐 물건 고정했을 때 쓰시고, 정말 다양한 곳에서 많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참고로 색깔도 너무 예쁘네요. <laughs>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올파의 칼입니다. 카타칼인데 저희 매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하는 올파 카타칼은 이거예요. 바로 따개칼 L5AL 칼인데 이 제품 사용하실 때 칼집을 뭘 사용하고 계셨을까요? 전용 칼집이 있습니다. 이렇게 짠! <laughs> 빠지지 않고 벨트에 딱 체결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는 칼집 세트 제품이 있어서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안 빠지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. 안전하고, 그쵸? 다른 타회사도 이런 제품이 나오는데 올파 L5AL 전용 칼집과 함께 또 출시가 되었습니다. 자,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베셀 드라이버. 너무 유명하죠. 정말 많이 쓰시는 제품인데 all black으로 너무 멋있는 제품 보세요. 그런데 이 제품이 다른 제품들과는 조금 특장점이 있는데 바로 여기 보시면 비트에 써 있어요. 1번, 2번, 3번이라고 써있거든요. 이게 뭐냐면은 작은 나사, 뭐 전기 뭐 완구 제품에 있는 작은 1번 나사부터 정말 많이 쓰시는 2번 나사, 그리고 뭐 데크 보시면 되게 큰 나사 있어요. 그게 3번 나사인데 1, 2, 3번 나사를 모두 풀 수 있는, 또 조일 수 있는 그런 드라이버 팁이 있는 양용 드라이버입니다. 베셀이기 때문에 그립은 말하지 않을게요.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 팁이 다 뭐 아무것도 했다, 못 쓴다 그러면은 이 손잡이만 또 활용해서 쓰시면 돼요. 모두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베셀 양용 드라이버였습니다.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와이즈 하면은 정말 그 핸들 달린 렌치로 정말 유명하거든요. 제품 품질도 우수하고. 그런데 자, 보세요.
너트를 풀으실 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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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으셨잖아요. 좁은 공간에 푸실 때는 손으로 하실 때 이제 이런 일반 사이즈의 렌치를 이제 넣어서 푸셨을 거예요. 그리고 너무 좁은 공간이다 그러실 때는 이런 타입이 있었어요. 헤드가 숏 타입으로 해서 굉장히 앞에 짧은 타입이 있었거든요. 이 제품이 세트로밖에 안 나와요. 그래서 모두 사셔서 하나 푸는데 모두 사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었는데, 자, 이번에 YG에 보시면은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. 좁은 공간에 들어가서 제가 큰 걸로 보여드릴게요. 좁은 공간에 들어가서 풀 수 있는 제품인데 사이즈가 양쪽에 두 가지가 다른 사이즈로 되어 있고, 또 이 제품의 장점이 뭐냐면은 같은 사이즈예요. 여기 10mm인데 같은 10mm인데 여기는 육각이고 여기는 볼 타입이에요. 그래서 볼 타입이면은 각도가 살짝 틀어져도 풀리거든요. 너무 좋죠. 이 볼 타입과 육각이 같이 함께 있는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고 또 세트 상품도 있고 이렇게 단품으로도 있어요. 양쪽에 다른 사이즈로 너무 좋은 제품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짜잔! 이 제품 드디어 입고가 되어서 기쁜 <laughs> 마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제가 이 메카의 원형 주머니 이거 본드에 쏙 들어가는 거 그때 한번 소개해드렸었는데 와, 바로 품절이 됐거든요. 정말 많이 많이 찾아주셨는데 드디어 입고가 되었습니다. <laughs> 기다려셨던 분들, 자, 오늘 서둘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성공입니다. <laughs> 제가 뭐 빠뜨린 거 없나? 잘 생각해보고 <laughs> 네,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성공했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 명절 인사를 드려야 되나? 명절은 지나온가? 끝나셨나? 명절 잘 보내셨는지요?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내가 뭘 빼먹었나? 왜 이렇게 <laughs> 시간이 남았지?